할렐루야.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듣습니다. 내가 그에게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하신 것 앞에 아멘 하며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열어주신 이 복된 날, 우리가 구별할 것을 구별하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에 진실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혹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이 있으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 허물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올려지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인쳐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사모하는 심령에게 만족감을 주시는 아버지를 찬양하오니 주여 모두가 주의 은혜의 보좌 앞에 그 은혜를 힘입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의 거룩한 손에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성경 말씀 읽도록 하십시다. 오늘은 우리 디모데 전서 사 장 중에 사 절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오월 이십일일 또 좋은 날, 복된 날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 우리 옆에 좌우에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눌 때 십팔 년 동안 그 허리를 펴지 못하고 구부러진 상태에서 어, 살아가던 여인, 안식일에 회당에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예수님의 기가 막힌 역사로 그가 허리를 펴게 된 역사. 그런데 안식일에 그 허리를 펴게 되어 자유케 된 안, 참 안식에 들어간 그 여인을 두고 분을 내는 한 사람, 그리고 그와 함께 동조하여 분을 내는 사람, 이 모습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고 오늘 이 시대에 참 많은 사람들이 분노의 지수가 점점 높아지는 가운데서 살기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 분노가 차오르는 이 세상에서 분노 조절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 가운데 참 평안 주십니다. 아멘입니다. 주님 주시는 평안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평안이 점점 평안 지수가 높아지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우리 주어진 말씀, 제가 이 말씀을 접한 이후에 주님, 참 저는 이 말씀대로 이 말씀이 내 세포 속에서 그대로 살아 나를 움직이는 말씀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붙잡고 기도했더니 지금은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해서 이끌고 가는 말씀이 되셨습니다. 내가 이 말씀을 붙들고 가다 보니까 이제는 이 말씀이 나를 붙잡아서 이끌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아멘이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아, 오늘 이런 단계에 여러분들이 올라가면 사단도 얻지 못해보고 세상도 얻지 못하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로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혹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말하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그 은혜가 나를 통해서 흘러나야 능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서 뿜어져 나올 때 그 은혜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가운데는 기쁨이 되어지고 또 선한 이웃에는 선한 증거가 되어진다고 하는 거, 이거 진리입니다. 우리 붙잡길 바라고요. 어, 오늘 이 배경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어, 사도 바울이 이 제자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동안에 그 목회 서신으로 어, 주어진 그 메시지 중 일부이죠. 자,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적어도 우리는 매이는 삶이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자, 미운 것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부족하지만 이 말씀대로 하면 매이는 것도 없을 것이고 나를 얽어매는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미운 것이 없는 세상이라면 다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이 마음과 이 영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우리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당시 에베소교회로 들어가 보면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 사상이 교회 안에까지 침투해 들어와 가지고 교회에서 혼인을 금하고 그리고 음식을 꽤 다양하게 구별해서 금하고 하면서 금욕주의가 이렇게 교회에 흐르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 금욕주의가 뭐가 큰 문제가 되느냐? 내가 음식을 금하고 내가 결혼을 안 하고 내가 철저하게 금욕 생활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이런 것들이 점점 팽배해질 때 우리 사도 바울이 음식을 안 먹는다고, 결혼을 하지 않는다고, 그것이 너의 의가 돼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은 의가 점점 점점 작아지고 네 의가 높아지는 것, 이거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여러분, 우리의 의가 살아날수록 그리스도의 의는 다운됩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드러날수록 주여 나 같은 죄인이, 주여 내게 왜 은혜입니까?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의가 높아지는 금욕생활, 어? 우리 많은 분들이 그런 간증들을 합니다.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했다. 삼백육십오 일 철야 기도를 했다. 이것이 자랑이 되고 내 의가 된다면 주님의 의가 다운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십 일 금식 기도 할 수 있었다면 하나님의 백 퍼센트 은혜요. 일 년 내내 예배당에서 밤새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셨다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하나님이 다양한 응답을 주셨다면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았다기보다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이끄셔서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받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원하는 일, 원치 않는 일들을 만나요.
이런 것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떤 태도와 어떤 자세로 그 사건을 대하느냐, 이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똑같은 사건인데 누구는 엄청난 복으로 받고, 똑같은 사건인데 누구는 엄청난 화로 받아요. 사건이 다른 게 아니고 그 사건을 대하는 사람이 달라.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사건을 어떻게 받느냐, 대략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나타나거든요. 어떤 거냐? 일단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건이나 어떤 문제가 딱 앞에 드러났을 때 일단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태도가 불평부터 해놓고 봐요. 일단 불평부터 해놓고 봐. 그리고 그 불평은 나아가서 원망으로 자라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 만나면 참 여러분 힘들겠죠. 힘들 겁니다. 두 번째 어떤 사람이냐? 불평도 감사도 안 하는 사람이에요. 불평할 것도 없고 감사할 것도 않고 다 그저 그런 거지 뭐 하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세 번째는 감사로 받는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감사로 받는 것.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습관으로 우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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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르익어 간다면 우리는 앞에 말한 것처럼 싫은 사람이 없을 거고 매이는 것이 없을 것이고 안 좋은 환경이 없을 것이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할렐루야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말씀드려보면 감사할 수 없는 힘든 상황에서도 감사하면 하나님이 그 감사를 받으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당연한 것 아니요 은혜였음을 우리가 얼마나 은혜롭게 찬양을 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평할 수밖에 없었던 일이 감사거리로 바뀌어질 수 있다면 능력입니다. 능력입니다. 또 어, 우리가 어, 제가 이제 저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저는 적어도 세 가지 정도는 그래도 감사함으로 받아서 여기에 소화가 된 이런 증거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어, 잠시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과 비춰보겠습니다. 저는 저의 나면서부터 지금까지의 배경을 다 지금 감사로 받습니다.
감사로 받기 때문에 여기에 미움이 남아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감사로 받습니다. 어린 시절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삶, 내 뜻과 전혀 상관없이 움직여지는 삶, 그리고 지극히 뭐 가난했던 삶, 이런 모든 삶이 어우러져서 오늘날을 만들게 되는 소스가 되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정말 감사해요. 그 환경 속에서 나무를 하기 위해서, 꼴을 베기 위해서 늘 들로 산으로 그렇게 다니면서 오늘의 건강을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해요. 진실로 감사해요. 그렇습니다. 또 하나 감사한 거는 지금까지 가족을 비롯해서 또 교회를 비롯해서 여러 다양한 사람들을 만남 속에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만남이 다 감사한 사람들이에요. 하나하나 따져보면 다 고맙고 감사해요. 그래서 여기에 미운 사람이 안 남아 있습니다. 미운 사람이 이게 조금이라도 미운 사람이 남아있으려고 하면 이 미운 사람을 붙들고 씨름을 하는 중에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요. 그분이 나에게 준 유익이 깨달아져요. 그러면 고마운 분으로 바뀌어요. 감사한 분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씨름하면서 미운 사람, 싫은 사람, 이런 사람을 가지고 여기 안에서 녹여서 소화를 했을 때 그것이 나에게, 그분들이 나에게 큰 유익이요, 기쁨이요, 감사의 분들이에요. 그래서 싫은 사람, 미운 사람이 없어지는 거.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또 하나는 마지막에 내게 주어진 시련. 저도 남 못지않은 시련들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 시련 하나하나가 오늘 나를 만드는 소스가 되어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가 됩니다. 이런 감사로 무장이 되는 것. 오늘 저는 이 성경을 덧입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한 교회에서 목사님 모셔서 어, 어, 설교 한번 해달라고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했습니다. 은퇴를 앞두신 목사님이 며칠 있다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참 그 말씀에 내가 큰 은혜를 받아서 이제 나도 범사에 그리 되기를 바라본다고 그러면서 저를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말씀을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건 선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한 것이기 때문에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로 받아서 버릴 것이 없는 삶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기에 우리에게 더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기에서 말씀을 넣어서 이것을 비비고, 그리고 거기에 기도를 넣어서 비빌 때 기가 막힌 비빔밥이 돼가지고 너무 맛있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감사로 감사로 받을 수 있는 소스, 그것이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감사를 감사로 받을 수 있는 것, 이게 저는 그렇게 믿어졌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 중요한 거, 우리가 일단 감사함으로 받으면 그 감사함으로 받은 것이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졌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의 문을 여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감사를 아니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되면 사단의 손으로 간대요. 내가 만난 사건이, 내가 만난 모든 것이 감사하면 하나님 손으로 가고, 불평하고 원망하면 사단의 손으로 간다면 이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가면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겠죠. 사단의 손에 가면 죽이고 멸망시키고 파괴하는 놈이 우리 죽이고 멸망시키고 파괴하는 쪽으로 가겠죠. 주님, 내가 감사해서 감사로 받아서 하나님께 올릴 것인가? 내가 불평과 원망해서 사단의 손으로 옮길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태도와 자세에 달렸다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참 아멘합니다. 한 어린아이의 도시락, 그 한 사람 먹으면 끝나는 도시락, 이 도시락이 예수님의 손에 옮겨졌을 때 예수님이 그 도시락 놓고 감사했더니 그것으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그렇게 많은 것이 남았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잖아요. 이게 범사를 감사로 받을 수 있는 능력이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여러분, 진실로 그렇습니다. 그냥 감사도 아니고 불평도 아니고 그냥 그냥 받으면 하나님도 그냥 그냥 냅둔답니다. 그게 불평과 원망으로 받는 것보다는 좋겠지요. 그러나 감사로 받으면 최고입니다. 모든 걸 감사로 받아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을 감사로 받으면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좋은 것으로 만들어 가신다. 여러분, 어, 세계적으로 많은 이야기들, 요즘 많은 얘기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이 삶이 되다 보면 하나님의 기가 막힌 그 숨어있는 복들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들을 받는다는 겁니다. 감사로 받아서 이런 삶이 되기를 바라는데요.
우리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하는 우리 장기려 박사님, 뭐 의학, 의료계통에서는 정말 대단한 분 아닙니까? 이분이 많은 의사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또 크리스찬들에게 영향력을 주었던 분 아닙니까? 환자가 치료를 받고 돈이 없어서 퇴원을 못하면 조용히 와가지고 귓속말로 대고 오늘 내가 뒷문 열어놓을 테니까 그냥 가세요. 그런데 그렇게 갔던 분들이 나중에 뭐 어떡합니까? 그 살아난 치료를 받고 나서 그때 병원비가 없어서 못 냈지만 더 많은 돈들을 가지고 와서 다 자꾸 자꾸 병원을 위해서 기부를 해가지고 훨씬 풍성해지잖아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도 몸에 병이 와요. 몸에 병이 와가지고 그가 병상의 신세를 집니다. 그런데 그가 병상에서 남긴 감사의 그 일기가 우리를 참 가슴을 뜨겁게 해요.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 지금까지 내가 뭐 좀 잘나서 된 줄 알았는데 이 병상에서 가만히 보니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불경건한, 불경건한 놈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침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또 하나 뭐냐? 하나님, 그동안에 참 바쁘게 살아왔는데 뭐 신앙생활, 뭐 의사생활, 또 이런저런 많은 일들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살아왔는데 이 병상에 누워있으니 수많은 나를 아는 사람들이 찾아오는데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대요. 병상에 있으니까 다 문병을 오니까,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문병을 오니까 와서 또 나누고 와서 또 나누고 하니까 감사했다고 그렇게 남겨요. 또 하나는 뭐냐? 내가 바빠서 읽고 싶은 책, 내가 바빠서 아, 이 좀 쓰고 싶은 걸 이런 걸 못했는데 이 내 병상에 있다 보니까 이런 책들, 성경책들 이런 걸 쭉 읽을 수 있어서 감사하대요. 여러분, 병상을 하나님의 축복의 현장으로 받는 것이 감사였습니다. 감사는 병상조차도 축복으로 받는 현장이 됩니다. 원망하면 원망하면 우리는 사단의 손으로 가고, 불평하면 사단의 손으로 가고, 감사하면 주님의 손으로 간다고 하는 거, 이거 하나 붙들고 여러분들이 아, 오늘 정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네. 주님, 나는 이제 모든 것을 감사해서 하나님 손으로 옮겨드릴게요. 나는 하나님 손에 옮겨드릴게요. 하나님이 이거 받으세요. 이러면서 하나님 손에 올라간다면 적어도 우리가 아는 하나님 좋은 하나님이잖아요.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너무 좋은 하나님이잖아요. 좋은 것이 아니면 안 주는 하나님이잖아요. 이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주실 줄로 믿고 살아가자고요.
어차피 주어진 환경, 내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내 능력 밖이라면 하나님 손에 옮겨드리는 것. 하나님 손으로 옮겨지는 것이 감사라고 하니, 하나님께 옮겨지는 키가, 열쇠가 감사라고 하니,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하면 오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하나 이 말씀이 주장한다면, 선포하고 주장한다면 틀림없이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 또 이 세상 가운데서 사단이 어찌 못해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분명하게 서갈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느니라. 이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상황, 바꿀 수 없는 환경, 감사함으로 받으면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은혜가, 기가 막힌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긍휼이 들어있다고 하는 것, 우리로 하나하나 경험해 가면서 확인해 가면서 우리가 점점 감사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이 생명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셔서 말씀이 나를 주장하는 삶으로 자라가도록 축복하옵소서. 범사에 감사하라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사람을 인하여 감사하라고 하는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라가기를 원하오니 또 그렇게 자라라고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사오니 그렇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영원한 저주에서 속량하시려고 자신의 몸을 제물로 내어주신 우리의 구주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는 놀라운 손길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머리 숙여 경배하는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세우신 몸된 교회 위에, 있는 곳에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심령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